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10절에서 13절까지 하겠습니다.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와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꾸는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루살렘을 심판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온 나라에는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죄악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죄악이란 다름 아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의지하는 백성들의 행태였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들의 신들을 신이 아닌 것과 바꾸는 일이라는 것은 단순히 종교를 바꾼다던가 신앙의 대상을 바꾸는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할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태도의 모범들을 율법이라는 하나의 기준을 통해 제시해 주셨습니다. 즉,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율법이란 죄인들을 어떻게 처벌할 것인가에 관한 징벌 기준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 살아갈 때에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일러주는 삶의 지침서인 것입니다. 율법은 위험을 피하고 복을 가까이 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값없는 은혜를 감사함으로 누리기 위해 우리는 타인을 어떠한 자세로 대해야 하는지를 일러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이러한 삶의 태도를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인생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는 다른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하나님의 안식은 더 이상 축복이 아닙니다. 안식이 빨리 지나야 일꾼들을 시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정직 또한 더 이상 축복이 아닙니다. 저울을 속이면 더 적은 양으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데 어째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족쇄와 같은 율법을 주셨는가? 이러한 생각이 백성들 사이에서 점점 퍼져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바로 신이 아닌 것을 하나님과 맞바꾼 죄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의 우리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타 종교인들에 대해서는 깊이 경계하면서도 정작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한없이 너그러운 태도를 보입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정직한 삶을 살고 있는지, 거짓을 멀리하고 있는지, 타인에 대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고 있는지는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저 주일 예배 출석과 많은 양의 헌금만 하면 그는 분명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레미야 당시 이스라엘의 죄는 예배가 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헌금이 줄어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나라가 발전하고 부강해질수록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는 나날이 화려해져 갔습니다. 매일 매 순간 번제를 바치는 연기가 피어올랐고 비파와 수금의 소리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러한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강권하심으로 붙들고 그 입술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파괴와 파멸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어째서일까요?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을 속이고 남의 것을 빼앗아가면서까지 성공을 추구하는 삶의 태도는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다 하더라도 정작 그의 삶의 모습 속에 거짓과 탐욕이 가득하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리를 다른 신들로 바꾼 것과 똑같은 자인 것입니다. 예배는 어떤 더러운 인생을 살아도 반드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는 부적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아무 값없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감사하고 또한 우리에게 활짝 열려있는 구원의 문을 헛되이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위한 시간인 것입니다. 참된 예배는 하나님께서 주신 진정한 축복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위해 자신을 변화시키겠다는 결단의 시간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가 지속될수록 우리의 삶의 모습은 반드시 변화되어야만 합니다. 지난날 세상 풍조에 따라서 성공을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던 태도를 바꾸어야만 합니다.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을 선택하는 용기를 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태도야말로 우리 운명이 세상의 기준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진정한 믿음과 신앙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죄악이란 단순히 특정한 말이나 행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 죄악이란 삶의 그릇된 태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이 사실을 미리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와 두 딸들에게 속히 이 도성을 떠나도록 준비를 시키는 동시에 딸들과 결혼 약속을 한 예비 사위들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롯의 예비 사위들은 롯의 말을 듣고 이를 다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왜일까요? 소돔성의 백성들은 자신들의 당장 심판을 당할 만큼 큰 잘못을 행한 적이 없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동을 했기에 우리가 당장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말인가 하고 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천사들이 온 도성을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심판을 돌이킬 수 있도록 의인 10명을 찾았지만 결국 찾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도성은 의인 10명도 찾기 힘들 만큼 깊은 죄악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자 자신들이 무슨 그런 큰 죄를 지었느냐며 그 말을 농담으로 여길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죄와 백성들이 생각하는 이 죄의 개념이 아주 큰 차이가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행여 그러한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 오늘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이 죄의 모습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해온 말과 행동을 넘어서 지금 내가 붙들고 있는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지속되는 죄악에도 불구하고 면죄부를 받기 위해 매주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부족하더라도 내 삶의 태도와 자세를 바꾸어 죄악된 자리를 떠나 어떻게 하든 축복의 자리, 생명의 자리를 향해 나가기 위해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나아가야 할 진정한 믿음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과 신앙의 결과는 결국 변화입니다. 예수님을 참된 그리스도로 모신 이들은 반드시 그 생각을 비롯하여 말의 습관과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귀한 변화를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참된 구세주로 모셔드리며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점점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 깊어가는 믿음만큼 우리의 행동, 우리의 말, 우리의 삶의 태도가 조금씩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의지하던 마음이 변하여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던 그 교만이 변하여 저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